안녕하세요. 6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광주시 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화정동 꽃담마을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74억보다 18.23% 저렴한 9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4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화정대주피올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12억보다 14.52% 저렴한 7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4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치평동 갤러리 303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03억보다 14.32% 저렴한 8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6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신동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41억보다 13.91% 저렴한 2.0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대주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8억보다 13.73% 저렴한 2.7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풍암동 광명 메이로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32억보다 13.51% 저렴한 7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암동 광명 메이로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32억보다 13.51% 저렴한 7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암동 광명 메이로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32억보다 13.51% 저렴한 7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금호타운 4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6억보다 13.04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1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치평동 갤러리 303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62억보다 12.94% 저렴한 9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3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화정고운 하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7억보다 12.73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우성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05억보다 12.55% 저렴한 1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화정대주 피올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12억보다 12.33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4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대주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8억보다 12.16% 저렴한 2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쌍촌동 호반 리젠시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86억보다 12.0% 저렴한 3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쌍촌동 호반리젠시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86억보다 12.0% 저렴한 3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쌍촌동 광명하이츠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03억보다 11.66% 저렴한 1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치평동 중흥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8억보다 11.07% 저렴한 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럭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31억보다 11.06% 저렴한 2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방동 해태 385에서 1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21억보다 10.98% 저렴한 3.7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화정고운 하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7억보다 10.83% 저렴한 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6억보다 10.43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치평동 상무 광명 메이로즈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1억보다 10.42% 저렴한 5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광천동 호반써밋광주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9억보다 10.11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광천동 호반써밋 광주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9억보다 10.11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치평동 금호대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05억보다 10.06% 저렴한 2.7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치평동 상무지구 라인 동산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1억보다 10.04% 저렴한 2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